내가 지금 일억 정도 갖고 있는데 바로 해보긴 그렇고 체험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농지는 천만 원짜리를 받든 일억짜리를 받든 이억짜리를 받든 삼억짜리를 받든 절차가 똑같아요. 내가 정말 소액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소액을 찾아서 한번 해보시면 돼요. 다만 소액을 찾아서 해보실 때 내가 이걸 한 달, 두 달 고생해서 최소한 이백만 원 이상 수익이 남는 구조를 갖고 있는 땅을 접근해야 됩니다. 제가 충남 이북에 있는 땅 권해드려서 이백, 삼백씩 한 두 달, 한 달씩 고생해서 받는 분들이 있거든요. 한번 해보고 나면 아, 더 큰 농지를 해도 되겠다고 생각하십니다. 충남에 있는 땅이고요. 앞에서 보신 것처럼 압류재산이면 경매와 똑같습니다. 용도는 전이고요. 지분으로 매각되는 면적 자체가 사백육십구 제곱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천백만 원이고요. 내일까지 입찰 기간입니다. 한 번 더 유찰될 것 같고 지금은 최저 입찰 금액이 육백칠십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럼 이제 농지를 볼 때는 네 가지를 좀 꼼꼼히 봐야 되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농취증 보셔야 됩니다. 농취증은 제가 자세히 설명드릴 거니까 염려 안 하셔도 돼요. 일단은 모든 투자가 다 이제 안전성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죠? 국유재산 볼 때는 얘가 없었죠. 그죠? 근데 여기 있습니다. 얘를 클릭, 클릭하고 들어가면 여기에서 이제 권리 분석이 끝이 납니다. 권리 분석이 끝이 나는데, 이제 경매 공매는 전 소유자가 갖고 있던 법률 관계를 풀기 위해서 새 차에서 이제 새로운 주인에게 그 소유권을 넘겨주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전 주인이 갖고 있던 그 차에 관련된 모든 권리를 다 지워주거든요. 모든 걸 다 지워주는데, 지워주는 기준이 되는 권리가 말소 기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제부터 설정된, 언제 이후에 설정된 권리는 다 지워서 새 주인에게 넘겨주겠다고요. 그러면 그 기준이 되는 게 뭐 건저당도 있을 수 있고 압류도 있을 수 있고 뭐 전세도 있고 담보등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냥 우리나라의 구십 퍼센트는 다 건저당이라고요. 이게 은행의 이 성격상 자기 머리 위에 뭐가 있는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건저당 설정될 때는 머리 위에 다 지운다고요. 그러면 제일 빠른 말소 기준을 찾아서 그 이후에 있는 권리는 다 지워진다고요. 다만 여기서 하나, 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빨리 들어온 임차인은 법률상 보호를 해준다고요. 서민이라서. 그러면 제일 빠른 권리랑 임차인이 언제 들어왔는지 비교해서 임차인이 먼저 들어왔으면 선순위, 말소 기준이 먼저 들어왔으면 임차인은 후순위라고요. 그러면 말소 기준보다 뒤에 들어온 임차인은 아무리 마음이 아파도 우리가 신경 쓸 것은 아니라고요. 다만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빨리 들어온 임차인은 얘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된다고요. 근데 땅은 임대차가 없어요. 말소 기준을 따질 필요도 없습니다. 이 말소 기준을 따지는 이유가 임차인이 나보다 빨리 들어왔는지 말소 기준보다 빠른지 늦은지를 챙겨보려고 하는데, 토지는 구십구 퍼센트가 임차인이 없다고요. 그럼 토지 투자는 잘못 투자할 경우가 없다는 뜻이죠. 매매는 잘못 투자할 때가 있습니다. 가격을 잘못 받거나 개발 호재를 거짓으로 들었거나 할 때는 잘못 볼 수도 있죠. 근데 공매 경매는 땅 투자를 해서 잘못될 경우는 없다고요. 선순위 임차인이 있을 확률이 없기 때문에, 모든 권리가 다 액면가로 다 드러나 있기 때문에 권리 분석 잘못해서 날렸다. 이거 토지에서는 날리고 싶어도 날릴 돈이 없습니다. 이 토지는 안심하고 하셔도 된다고요. 일단 권리 분석은 끝났습니다. 지목이 전이고요. 사진 봅니다. 사진 보니 도로 접해 있는 땅입니다. 이 땅은 도로 접해 있으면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도로 접해 있으면 얘는 그냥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는 거라고요. 여기입니다. 도로 접해 있고 보니까 도로 국유지 붙어 있죠, 그죠? 붙어 있습니다. 예, 하천이고 붙어 있는 거니까. 돈 되는 농지. 첫 번째 용도 지역에서 지금 농림지역이고, 우리가 계획관리지역이나 자연녹지 토지가 나쁘지 않다 그랬죠, 그죠? 인근 지역 안에 개발 가능성이 보이는 것, 개발이 가능하다 그랬죠. 여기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죠? 계획관리지역 자연녹지는 아니지만 농림지역 안에 속해 있어서 용도 지역은 크게 문제가 안 돼 보입니다. 두 번째가 도로. 요 도로 붙어 있죠. 도로 문제 오케이 통과됐습니다. 세 번째가 지목, 전, 답, 과수원, 임야, 잡종지면 된다 그랬죠. 얘가 지목이 전입니다. 네 번째가 지역 호재. 충남 지역에서 제일 크게 될 이, 삼 년에 확 뒤집어질 지역은 그냥 찍으라 그러면 홍성, 홍성이 제일 셀 것 같고요. 충북 지역에서는 진천, 청주 이제 공항 인근에 일 호선이 연장되는 진천까지는 아마 개발 호재 영향이 크게 내려갈 것 같습니다. 청양 이렇게 가면 되게 외져 보이고 개발 호재가 없어 보이는데 최근에 여기 들어갔던 사람들이 땅값의 상승을 그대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이게 청양이나 홍성까지가 마지막 이 수도권의 영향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럼 얘가 이제 지분토지라서 이 조건을 갖고 있다라고 해도 내가 빨리 돈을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빨리 팔려야 될 것 같은데 상대방 지분권자가 빨리 살지 말지를 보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분묘가 있거나 농사 짓고 있거나 집 짓고 있거나, 분묘, 농사, 집 세 가지입니다. 이거 분묘, 농사, 집이면 집안 땅이라는 뜻이죠. 보통 집안 땅이면 옆에 있는 땅들 다 클릭해 보시면 다 집안 땅이에요. 이 집은 집안 땅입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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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채. 이 채씨는 누구겠어요? 엄마겠죠, 그죠? 엄마. 보통 땅들이 다 이래요. 다 아버지가 없어요. 아버지는 땅만 놓고 멀리 멀리 가셨대요. 그래서 공매 땅은 마음이 아파요. 네. 보통 상속돼서 자손들 이름이랑 엄마 하나에서 공동 상속한 땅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남성분들에게 좀 잘해주는 편입니다. 네. 보시면 이게 마음 짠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이런 땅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전부 다. 설마 살아있는데 이렇게 땅을 이렇게 분배하지 않았겠죠, 그죠? 살아있는데 땅을 이렇게 분배했다 그러면 더 비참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이게 협상하기도 유, 유용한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땅은 농지라서 이 농지를 낙찰 받으려면 이게 농취증이 있어야 돼요. 농지 취득 자격 증명서. 그럼 이 자격 증명은 투기 의사가 없는 것을 소극적으로 증명하면 돼요. 농사 잘 짓겠다. 옥수수 농사든 벼농사든 콩농사든 땅콩이든 당근이든 농사 잘 짓겠다라는 증명서를 두 장짜리 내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얘랑 농지대장이랑 많이 헷갈려요. 이건 근데 계속 같은 걸로 아는 분이 많은데 달라요. 농지대장은 농사 짓고 있는 사람들의 명단이에요. 그냥 제약증명서 같은 겁니다. 이 사람은 지금 현재 어디 어디에서 농, 농지를 가지고 임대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라는 이게 제약증명서 같은 거라고요. 농취증은 모든 전국에 있는 농지를 처음 취득할 때 무조건 다 내야 돼요. 얘는 내가 농사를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지역에서 농사를, 농지를 사고 싶다. 농취증 발급받아서 소유권 이전 등기 해야 됩니다. 얘는 제약증명서, 얘는 입학신청서. 모든 농지는 취득하고자 하면 내가 농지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농취증은 발급받아야 돼요. 발급받는 시간은 많이 걸리면 십사 일, 짧으면 칠 일 걸립니다. 예, 농취증은 무조건 투기 의사 없음을 밝히고 농취증 신청해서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얘가 있어야만 소유권 이전이 가능해요. 얘가 안 나오면 말 그대로 보증금 날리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가 없어져요. 근데 이제 얘 둘이 서로 이제 관계성을 맺는 이유는 이제 괜찮은 땅들, 평택 지제역 옆에 있는 땅들, 화성에 있는 땅들, 아직까지 농림지역입니다. 근데 누가 봐도 얘는 삼 년 안에 확 뒤집어질 것 같아요. 화성 지도를 오늘 집에 가서 네이버로 찾아보시면 오른쪽 상단이 파랗습니다. 이, 이 삼성 공장이 있는 자리예요. 용인 남사 지역에 다시 파란 지붕이 있는 땅들을 상당히 크게 만들겠다는 뜻이거든요. 그 땅 사이 거리가 삼십 분 안 걸립니다. 그 중간에 있는 땅들, 화성에 있는 어느 땅들이든 간에 삼성 반도체가 그렇게 들어오게 되면 주변에 다 크고 작은 계열사 공장들이나 거래처들이 들어오려고 하겠죠. 그죠? 공장 지을 수 있는 땅들은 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게 농림지역이에요. 누가 봐도 투기 목적으로 돈을 벌 목적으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렇게 들어온 사람을 막기 위해서는 얘를 철저하게 심사할 수밖에 없다고요. 네가 진짜 투기 목적인지 아닌지 입증을 해라 하는데 다 잘 입증을 잘 하죠. 배운 건 있으니까. 이것만 갖고 안 될 것 같다고요. 그래서 하나 더 달았습니다. 농취증 신청할 때 다른 지역에서 삼백 평 이상 농사를 짓고 있거나 임대해서 농사를 짓고 있음을 그 서류를 가지고 신청해라. 다른 곳에서 삼백 평 이상 농사를 짓고 있거나 삼백 평 이상 임대해서 농사 짓고 있음을 증명하는 농지대장을 지고 농취증 신청을 하라고요. 딴 데서 삼백 평 이상 농사 안 짓고 있으면 얘 안 주겠다고요. 이게 화성이나 평택 들어가려면 뭐가 필요하다고요? 얘가 필요하다고요. 딴 데 가서 대장 만들어서 오라고요. 삼백 평 이상 농사 짓는 조건 가지고 그 조건 만들어서 오면 네가 진짜 농사 짓는 걸로 인정해줄게. 그래서 얘가 없어가지고 여기 못 들어갑니다. 여기를 못 들어간다고요. 그리고 얘 만들려고 다들 평소에 안 가던 부모님께 찾아가서 아버지 삼백 평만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한다고요. 자기 아버지 땅을 가족이 같이 농사 짓는 건 농지대장 만들 수 있거든요. 농지대장 삼백 평이 만들어지면 화성, 동탄으로 그리고 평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화성, 동탄, 평택은 자기 그 농지로부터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들어와 있지 않으면 또 농지, 농취증을 잘 안 줍니다. 화성으로 주소지를 옮기는 분도 있어요. 투자하려고. 옮겨서 실제 낙찰 받으면 그거보다 더 좋은 건 없죠. 실제 주소 옮기는 사람 많아집니다. 그래서 화성의 인구가 제일 많이 늘어났다고요. 투자 때문에 늘어난 것도 많습니다. 실제 이제 농취증을 발급받으려면 서류 작성은 큰 문제가 아닌데 심사 기준이 문제라고요. 심사 기준 열 개를 어떻게 충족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성패 여부가 갈린다고요.
화성에 있는 농지가 경쟁률이 치열하지 않습니다. 이거 갖춘 사람들은 마음 놓고 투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농지로 확실하게 연말까지 성공하고 싶다 그러면 농지대장 만드는 게 제일 우선입니다. 예, 농지대장 만드는 것은 삼백 평 이상짜리 농지대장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딴 데 가서 삼백 평 이상 농지 살려면 그래도 돈이 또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죠? 화성에 들어갈 돈도 없는데 화성에 들어가려고 딴 데 가서 농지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임대를 받아서 만드는 경우가 있다고요. 온비드에 들어오게 되면 온비드에 농지 임대가 있거든요. 백만 원짜리 이하로. 걔를 임대받으면 이 주 안에 농지대장 만들어줍니다. 그걸 들고 여기를 간다고요. 백만 원 이하로 무기를 만들고 전장에 나갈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죠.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요 몇 가지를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보시면 포승읍에 있는 농지입니다. 일억 이천짜리가 육천에 낙찰이 됐어요. 입찰 이력 보시면, 여기 보시면 낙찰 받았다가 잔금을 못 냈어요. 작년에 이천 년 구월 이십이일 날 받았다가 못 냈습니다. 농업진흥지역 안에 있는 땅인데 이제 농지대장 없이 그냥 입찰했다가 농지대장을 만들지 못하고 잔금을 못 낸 거죠. 어차피 농지대장이 없으면 농지증이 안 나오고, 농지증이 안 나오면 어차피 소유권 이전 등기가 안 되니 돈을 낼 필요가 없는 거죠. 못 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쭉 흘러서 육천백만 원에 낙찰 받았어요. 낙찰이 되면 이제 상대방 지분권자에게 두 번 편지 보내서 응하지 않으면 경매 붙인다 그랬죠. 근데 경매 붙이면 이 동네 한 평균 사백 퍼센트 낙찰이 된대요. 일억 이천짜리가 사백 퍼센트 낙찰이 되면 사억 팔천이에요. 그죠? 양보해서 그냥 이억 사천에 낙찰된다 치더라도 이분한테는 얼마가 남는다고요? 육천에 들어갔으니까 일억 팔천이 남는 거죠. 일억 팔천이면 세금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하면 한 팔천만 원 정도 세금이 나올 것 같아요. 일 년 지나면 그만큼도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일억 정도 벌었어요. 그러면 이분 한 달에 천만 원 벌었다고요. 월세 수입은 이렇게 가져가는 거라고요. 한 달에 천만 원 벌었습니다. 얼마 투자해가지고? 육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하려면 농지 대장이 필요하다 그랬죠. 농업진흥지역에 들어가려면 들어가는 방법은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이 임대물건 클릭하셔가지고 하면 이제 전국 임대물건이 뜹니다. 적성면 팔백삼십삼 제곱미터, 얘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일 년 임대하는데 이십구만 사천이라고요. 얘 팔백삼십삼 제곱미터면 천 제곱이 넘어야 농업인 자격 인정해 주거든요. 바깥에서 팔백삼십삼 제곱미터를 이제 임대해서 경작하면서 농지대장을 받았어요. 화성에 있는 땅이 한 이백 제곱미터가 나왔대요. 얘가 농업진흥지역 안에 있는 땅이라서 농지대장을 갖고 입찰하래요. 그러면 이 두 개 합치면 얼마예요? 천 넘잖아요. 내가 입찰과 동시에 천을 넘기면 돼요. 그냥 제일 안전하게 천을 갖고 들어가도 되지만 내가 입찰하고자 하는 그 땅의 면적과 내가 갖고 있는 땅이 합쳐져서 천만 넘으면 돼요. 얘는 화성에 들어갈 수 있는, 평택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된다고요. 근데 그렇기 위해서는 팔백삼십삼 제곱미터를 일 년 동안 얼마에? 이십구만 사천 원에 입찰받아서 농업인 자격 유지하면서 화성이나 평택에 입찰할 수 있다고요. 어떻게 경작합니까? 라고 묻는데 경작서 잘 내면 이때 공무원 딱 한 번 나오거든요.
경작 시작하고 신고하면 이 주에 한 번 나와요. 시작할 때 실제 이게 잘 땅을 일궜는지는 보거든요. 경운 작업 하라 그러거든요. 땅은 파 엎었는지 봐요. 한 번 해야 돼. 땅은 파 엎어야 돼. 그 땅을 파 엎는 것 외에는 한 번 안 나옵니다. 임대 받으셔서 대장 만드시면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진다고요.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의 돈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잖아요. 실제 친구들이랑 술 한 번 안 먹으면 이거 할 수 있는 거라고요. 화성의 땅을 낙찰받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기회는 작은 곳에서 큰 차이로 옵니다. 반드시 이 농지 임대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경매 정보 가득한 세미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